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21절에서 31절, 신약성경 307쪽입니다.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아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니라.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음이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하였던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가운데 이제 율법주의자를 많이 따라갔습니다. 율법을 강조하는 사람들을 따라갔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율법이라는 것은 종이다. 우리를 속박에 빠지게 한다 하는 거예요. 하지만 믿음은 뭐냐? 믿음은 자유이고 율법의 속박에서 벗어난 자유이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믿음으로 의롭다 되는 것이지 자꾸만 율법을 따라가지 말아라 하는 게 지속적으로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계속 보면 21절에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하는 말이에요. 21절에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율법 아래 있기를 바라는 사람이여 나에게 말해보십시오. 여러분은 율법을 말하는 것을 듣지 못합니까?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율법에 대한 논의는 이 단락에서도 계속됩니다. 사도는 21절에서 사도의 어조는 사뭇 격앙되어 있으며 논쟁적입니다. 사도는 대화의 체의 논증 방식으로서 독자들을 이끌고 있다. 논쟁에 참여하는 이들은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입니다. 사도는 이들에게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라고 반문합니다. 이는 율법을 듣고 잘한다고 생각하지만 율법의 진정한 의미를 알지 못하는 이들에 대한 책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율법의 의미를 아는 이들은 율법이 인도하는 그리스도께로 향한다 하는 겁니다. 율법은 다만 어린아이의 인도자일 뿐이다. 지난 시간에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무엇을 강조하느냐면 율법은 믿음이 오기 전까지의 초등교사, 개인교사와 같은 것이다. 그리고 학문으로 따지면 초등학문, 초등학문이라는 것은 아주, 아주 작은 것에 불과하다. 이렇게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빠지지 말고 믿음 안에 오면 여기 초등교사가 아니라 우리를 새롭게 사는 약속의 축복받는 삶을, 약속의 성취니까 축복받는 삶을 살게 한다, 믿음 안에 있으면. 그런데 왜 자꾸만 율법으로 율법으로 돌아가느냐? 율법의 진정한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 전까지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왔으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를 그리스도 메시아로 믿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에 우리에게 약속한 축복이 임할 것을 믿고 살면 된다 하는 겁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그러면서 이제 비유로 아브라함의 비유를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아브라함의 비유를 듭니다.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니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느니라. 사도는 여기서 아브라함의 두 아들에 대한 창세기 말씀을 인용합니다. 이스마엘은 여종 하갈이 낳은 종의 자녀이며 이삭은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가 낳은 자유의 자녀라고 말합니다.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혈통을 잇기 위해 낳은 육신의 자녀이며 이삭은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통해 얻은 약속의 자녀입니다. 율법과 언약을 대조하는 사도는 율법의 전통은 이스마엘에게서 찾고 언약의 전통은 이삭에게서 찾고자 합니다. 사도는 본인이 아브라함과 이삭의 자녀라고 생각하는 이들에게 어느 편에 서야 하는지를 묻고 있는 것이다. 4장 바울은 이스마엘과 이삭의 예를 들어 은혜의 우월성을 설명한다 그랬습니다. 오늘 4장 21절에서 31절까지는 그 내용. 이것은 비유니 여자가 낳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것을 비유로 표현한 것이다. 그 두 여자는 두 가지 언약을 가리킨다. 한 사람은 시내에서 나온 종의 사람은 하갈이요. 그랬습니다. 바울은 아브라함의 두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비유적으로 가르친다. 이들은 두 개의 서로 다른 언약을 가리키는데 사도는 차례로 두 언약을 설명한다. 첫 번째 언약은 신약에서 유래한 아이를 낳은 하갈과 연결되는 것이고 이 언약은 율법을 가진 특징을 잘 보여준다. 하갈을 낳은 이스마엘은 자유자가 아니라 종으로 태어났다. 이같이 율법도 자유자를 생산하지 못하며 그가 낳은 종이 된다. 흥미로운 점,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였고, 하갈은 아라비아에 위치한 시내산과 사도 당시 예루살렘을 연결합니다. 하갈은 시내산과 예루살렘은 사도가 율법을 비유하기 위해 사용한 고유명사입니다. 중요한 점은 하갈이 자녀들과 함께 종노릇한 자로 규정된다는 사실이다. 사도는 구약의 내러티브를 해석하고 그 이름 지명자들을 설명한다.
그 다음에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니라. 자유자인 우리 어머니는 누구인가? 사도는 자유자의 어머니로서 위에 있는 예루살렘인과 연결한다. 이 표현은 하갈과 언급되는 있는 지금 예루살렘과 대조한다. 지금 있는 예루살렘은 율법 지키기를 요구하는 유대인의 주요 거주지다. 이 예루살렘은 모세가 율법에 수여했던 시내산과 의미상 동일하다. 율법의 종들을 낳는다는 점에서 하갈을 의미한다. 그렇다면 이에 상응하는 위의 예루살렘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우선 이곳은 하갈이 종살이가 아니라 자유를 상징하는 점에서 이삭의 어머니 사라를 의미하는 것이다. 이런 점에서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율법이 아니라 자유로 하는 성령이 내려오는 예루살렘으로 생각해 볼 수 있다. 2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을 이렇게 종합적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하갈은 이스마엘을 낳았고요. 사라는 약속이다. 그러니까 오늘 이걸 비유적으로 성경을 해석한 거다. 이걸 알레고리적으로 설명, 사도 바울이 인용한 것이다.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비유적, 상징적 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우의적. 근데 하여간 그렇게 사도 바울은 창세기를 가지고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종이고 이스마엘의 출생은 율법적이고 세상 자연적인 것이다. 왜? 무슨 얘기예요? 이스마엘은 인간의 계획을 따라 사라가 경수가 끊기니까, 그리고 그 후손이 끊어질까봐 아브라함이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어요. 근데 여러 가지 우리가 이야기가 있습니다만은, 아브라함이 자기 집을 떠날 때 자기 조카 롯을 데리고 왔어요. 근데 롯이 중간에 자기 후손으로 삼으려고 했지만 롯이 중간에 삼촌을 떠나는 이야기가 나오죠. 다툼이. 그러고 나서 자기 후손을 세우려고 그러는데, 근데 이제 사라가 경수가 어려울 것 같으니까 자연적인 현상을 따라서 그 종에게서 이스마엘을 낳았다. 이것은 옛 언약, 구약의 그림자다. 율법, 과거의 율법의 그림자다. 이것은 아브라함 이후에 만들어지지만 그것이 나중에 시내산의 율법과 연결되어서 구약 전체가 율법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삭의 출생은 초자연적, 하나님의 천사가 와서 너는 100살의 아들을 낳으니까 사라가 웃어요. 나 경수가 끊겼다고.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초자연적인 거예요. 새 언약이다라는 것은 뭐냐? 이제 구약의 그림자 옛 언약이라면 오늘 사도 바울은 이제 이삭을 보면서 새 언약을 봐야 된다. 새 언약은 신약의 실체이다. 신약은 뭐냐? 약속의 하나님 믿음으로 축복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랑 연결을 믿음이에요. 그 다음에 이스마엘과 하갈이 상징하는 것은 이 땅의 예루살렘, 이것은 지금 유대주의자, 율법주의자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유대주의자, 율법주의자들이 하나님, 자기들이 이 땅에 있는 율법만 최고인 줄 알고 생각하는 것. 하지만 아니, 하늘의 예루살렘, 하늘의 예루살렘은 우리가 보이지 않는 저 하나님의 나라를, 저 하나님이 지금 계시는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 땅의 예루살렘이라는 건 유대주의, 율법 유대주의 사람들이 이것을 아직도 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데 이것은 이스마엘 같은 것이다. 그렇지만 우리가 새롭게 가야 될 것은 은혜의 기독교다. 우리는 새로운 은혜와 은총을 기억하면서 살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훈은 결론적으로 참된 자유는 은혜를 선택할 때만 가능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건 근본적으로 축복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 생긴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예수를 믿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이제부터 복받는 건 다 하나님의 은혜이다 하는 겁니다. 27절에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쳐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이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하는 겁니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자여 즐거워하라. 해산의 고통을 모르는 자여 소리를 높여라. 홀로 사는 여자의 자녀가 남편 둔 여자의 자녀보다 많을 것이라 하였습니다. 사도는 이어서 이방인에 대한 위로를 담고 있는 이사야 54장 1절을 인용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뜻밖에도 잉태하지 못한 자와 남편 없이 홀로 된 자를 향한 위로를 발견합니다. 사라와 하갈 모두를 향한 위로입니다. 사도는 율법의 종살이를 비판하기 위해 하갈과 사라의 비유를 가져왔지만 이들 모두 하나님의 긍휼과 위로 안에 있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사도의 인용은 사도가 대조시키고 있는 사라와 하갈, 땅의 예루살렘과 위의 예루살렘, 율법과 언약의 관계의 지향점을 깊이 나타내고 있다. 다시 말해서 율법과 언약, 예루살렘과 위예루살렘, 결국은 우리 인간을 구원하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이 모든 율법이나 모든 곳에 가야 될 지향점은 거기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28절 29절에 보면 형제들아, 28절에서 31절 약속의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하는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오늘 말씀은 이삭과 같은 우리는 약속의 자녀다 하는 거예요. 이제부터 우리의 계보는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축복을 이어가는 믿음에 따라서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가 되는 이삭, 야곱, 요셉, 그리고 이제 새로운 정통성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후손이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과거에 아브라함 시대도 육신을 따라 난 이스마엘이 이삭이 어렸을 때 이삭을 때리고 괴롭혔어요. 오늘날 이 다 이제 그 시효가 없어진 율법주의자들이 예수 믿는 믿음의 자유를 얻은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자꾸만 핍박하고 그들을 향해서 비난하고 그들을 자꾸만 어렵게 빠지게 한다 하는 게 지금 갈라디아 교회의 현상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나 무슨 얘기입니까? 성경에 이렇게 괴롭히는 하갈과 이스마엘을 아브라함이 알고 쫓아내, 다시는 거할 수 없다고 쫓아내. 그것처럼 오늘 우리를 핍박하고 온전한 믿음을 따라 약속의 자녀가 된 우리를 핍박하는 저 율법주의자들을 하나님이 쫓아낼 것이다. 그들은 구원받는 자리에 서지 못할 것이다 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이기 때문에 영원한 축복의 약속, 믿음의 약속된 자녀들임을 깨닫고 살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결론적으로 말하면 오늘 아까 여기 쓴 것처럼 율법은 우리를 정죄하고 종의 자리에 서게 하는 것이다. 그것을 비유하면 하갈과 이스마엘이다. 하지만 우리는 자유의 언약과 믿음의 축복을, 하나님의 은혜로 축복을 누려야 될 약속의 자녀들이 되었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아브라함의 약속의 자녀가 되는 명분을 주셨고 은혜를 주셨고 축복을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율법주의자 그리고 종의 사람들을 정죄하고 종으로 만드는 율법주의에 빠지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이 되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의 약속된 축복을 내 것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기억하며 저희들 주님께 나와 기도하며 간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우리들에게 하늘의 은혜를 내리어 주소서. 우리들은 약속된 자녀로서 아버지 하나님 어디 가나 자부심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을 굳게 지켜서 믿음의 약속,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을 내 것으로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